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군대 오기 전에 여러분들 이제 개그 콘서트에서 일요일 날 9시에 하는 거 있죠, 아버님? 거기서 이제 이제 DJ 변이란 코너와 독한 것들에서 여러분께 웃음을 드렸던 개그맨 정범균입니다. 여러분들 이럴 때 박수 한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SBS 특제 10kg로서 여러분 잘 아시는 검은색 쫄쫄이 아시죠? 네, 그 새끼가 이 새끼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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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아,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어머니.
자, 어머니 좀 이따 많이 나와서 춤추고 할 수 있으니까 일단은 자리로 가주세요.
아, 어머니. 네. 아, 아, 고맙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어머니가 빨간 모자가 굉장히 빡빡하시네.
자, 우리 할아버지 또 나오시는데.
네, 아, 아버님. 어, 아버님이 많이, 어, 아버님 오늘 약주 좀 하셨나봐요. 아, 아버님.
아, 우리 앞에 보시니까 우리 철권스리의 헤이아치 닮으셨는데. 아, 대단해요.
아, 좋습니다. 아, 예, 아버님 계속 음악 없이 이렇게 무반주로 추는 게 참 쉽지 않은데, 정말 술을 많이 먹었다는 얘기죠. 저렇게 먹어도 젊게 사는 게 양구 아니겠습니까?
아, 10년이 젊어지는 양구 오늘 또 이렇게 무슨 축제죠?
그럼요. 오늘 달맞이 축제입니다. 11회 달맞이 축제. 오늘 많이 와서 감사하고, 우리 어르신분들은 10년이 젊어지는데, 양구에 오면 군인들은 10년이 늙어가죠.
늙죠, 뚝뚝 늙죠.
그래서 여러분 어머니도 한번 봐주세요.
아,
얘네가 20대 초반이에요.
초반이고 또 저기 뒤에 보면 호랑이 떡 먹기 게임이라고 지금 애들이 신나게 던져요 지금.
네. 오늘 군인들도 신났습니다. 여러분들 다 많이 오고 어디에요? 여기 어디에요? 병장 어디?
어? 자 크게 씩씩하게. 아니 어디 부대냐고.
이사단 도서 노보.
노조부대, 노조부대 그렇습니다.
어 저기도 참 메이커 부대죠. 그럼요. 굉장히 빡세다 보니까 애들 얼굴이 맛이 확실히 갔습니다.
아 그래도 보니까 직책이 다 상병장들이에요.
네. 우리 어머니, 어, 어머니가 말이 많으시네.
아, 자,
아, 예. 우리 어머니 한 분 한 분 뭐 다 어차피 시간이 많으니까 인터뷰를 우리 아이들도 있어요. 우리 사이다를 이치는데 뭐 오늘 오렌지 주스 먹고 있는 아이 몇 살이에요?
친구 몇 살? 나이?
몇 살이에요?
12살.
시끄러 이 새끼야.
그래.
<laughs> 제가 굉장히 애들 사랑하니까요.
아, 그래요.
애들 사랑해요. 우리 누구랑 왔어? 누구랑 왔어? 누구랑 왔냐고?
고아랍니다. 네, 고아요, 고아. 아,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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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누나랑. 아, 누나랑. 아, 통역 감사합니다, 할아버지. <laughs> 저기다 이분 좀 뭐 좀 주세요.
아니, 일단, 아, 자, 사진, 사진 찍어요.
일단은, 여러분들, 네, 사진은 괜찮아요.
사진 찍어. 오케이.
우리는 초상권이 없는 군인이잖아요.
상관이 없으니까요. 자, 오늘 달맞이 축제인데 하늘이 굉장히 뿌였습니다.
네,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 달맞이 축제를 이렇게 달이 안 뜰 때 하는 건 처음 봤습니다.
그래요.
뭐 언젠간 달은 뜨겠죠. 오늘은 정말로 정월 대보름.
아.
그래서 여러분들께 일단 인사를 먼저 드릴 테니까 가장 호응이 좋은 호응을 가장 좋게 해주실 분께 선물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정말 푸짐한 상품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뜨거운 호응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개그맨 정범균 반갑습니다.
김재성입니다.
보겠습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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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좋아, 좋아, 노래 좋아, 29, 자. 아,
그래! 나와, 야, 병장 나와! 너도 나와!
하나 나와. 하나 나와, 나와, 나와.
너도 나와! 너도 선물 하나 줄게.
자, 자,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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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나와, 올라와, 올라와. 네, 아, 좋아요. 이제 병장이에요.
자, 가운데 쓰시고요, 우리.
우리.